자고 있나?
왜?
자?
왜?
야,
어?
말이 해를 보면 뭔 줄 알아?
뭔데?
그냥 해본 말이야.
허허허허.
허허허허허허허허.
말이 해를 보면 뭔 줄 알아?
뭔데?
눈 아파. 어, 어.
<laughs>
끊어, 씨.
야, 낑깡 알지? 낑깡.
어.
낑깡이 바이올린 하면 뭔 줄 알아?
바이올린?
어.
뭔데?
낑깡 낑깡.
오호호호.
허허허허허.
낑깡이 바이올린 하면 뭔 줄 알아?
뭔데?
미친놈이지.
아, 아니 말이 해를 보면 뭔 줄 알아?
해?
어.
뭔데?
그냥 해본 말이야. 여보세요?
안 사요? 안 사요.
아니 아니. <laughs> 여보세요?
어. 더 있어?
낑깡 알지? 낑깡.
아, 알지.
낑깡이 바이올린 하면?
뭔데?
낑깡 낑깡.
준서야,
어?
할 말이 있는데.
어. 김,
<laughs> 지랄이야, 새벽에.
김구 선생이 여자를 때리면 뭔 줄 알아?
어. 누굴 때리면?
여자.
<laughs> 뭔데?
여자친구. <laughs> 그 김구 선생님이 여자를 때리면 뭔 줄 알아?
해를 보면 말이죠. 응. 왜 때리세요?
<laughs> 여자친구.
아,
아, 아. 이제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이으는 자석이 뭔 줄 알아?
뭔데?
노약자석.
<clears throat> 현전사가 드립팀 뭔지 알아?
뭔데? 말이 해를 보면 뭔 줄 알아?
아니.
그냥 해본 말이야. 이제 할머니랑 할아버지를 이을 수 있는 자석은
모르겠는데.
노약자석. 토마토를 거꾸로 해도 토마토잖아.
응.
기러기를 거꾸로 하면?
기록이지.
동물학대지 씨발로마. <laughs> 말이 해를 보면 뭔 줄 알아?
몰라.
그냥 해본 말이야.
존나 웃기네. 뭐냐?
<laughs> 아, 김구호 선생이 여자를 때리면
어, 뭔데?
여자친구. <laughs>
아, 나 왜 웃냐? 아니, 이딴 거에 나 왜 웃지? <laughs> 빡치네.